성명서. 한국수력원자력은 오늘 그러니까 팔월 십일 오후 두 시 한빛 사 호기 격납 건물 콘크리트 공극 보수 공사에 들어가기 위한 목합 시험을 실시한다. 이는 지난 칠월 칠일 원자력 안전위원회 제백육십 차 회의에서 보고안건으로 상정된 한빛 사 호기 구조 건전성 결과와 공극 원인 조사 결과에 따라 진행되는 보수공사의 시작을 앞두고 진행하는 것으로 주 증기 배관 하부에서 발견된 깊이 백오십칠 센티미터 최대 공극의 모형을 사용해 그라우트 혼합, 주입, 배출 등의 보수 과정을 실험하는 것이다. 이후 팔월 십팔일부터는 공극을 보수하는 타설 작업이 본격 시행될 예정이다. 한빛 사 호기 문제는 이천십칠 년 유월 격납 건물의 격벽과 상층부가 연결되는 둘레 길이 약 백삼십팔 미터 부분에 약 이십 센티미터 깊이 환형 공극이 발견된 것부터 시작되었다. 증기 발생기의 길이 십일 센티미터에 이르는 중형 망치가 발견되기도 했다. 그 조사를 통해 격납 건물 콘크리트 공극 백사십 개소, 철근 노출 이십삼 개소, 그리고 누유 십오 개소 등 수많은 문제가 터져나와 현재 약 오 년 이상 가동을 멈추고 있는 상태다. 한빛 사 호기와 동시에 건설된 한빛 삼 호기 또한 동일한 격납 건물 공극 문제로 가동을 멈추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먼저 재가동했다. 한빛 삼, 사 호기가 격납 건물에 심각한 문제가 다수 발생한 근본 원인은 천구백팔십구 년 건설 당시부터 제기되어 온 부실시공, 부실공사 때문이라는 것은 이미 한수원과 원안위조차도 인정하는 주지의 사실이다. 한빛 삼, 사 호기는 최초로 국내 기업 주도로 건설하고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상업가동을 시작했다. 당시 원전 건설 기술과 경험이 부족한 데다가 비용 절감을 이유로 부실공사가 계속 이어졌다. 다음 거. 야간 콘크리트 타설, 관리 감독 부재 및 품질에 대한 문제점을 과소 판단하는 등 수많은 부실 행위가 이어졌다. 한빛 삼 호기가 졸속으로 재가동 절차에 들어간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당시 한수원과 영광범대위는 격납 건물 상부동 조사 실시 등을 담은 일곱 가지 이행사항을 약속한 바 있다. 그런데 현재까지 일곱 가지 이행사항은 제대로 지켜지지 않은 상태다. 무엇보다 격납 건물 상부동 문제는 아직 제대로 된 조사가 마무리되었다고 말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럼에도 한수원은 오늘 목합 시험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보수공사에 들어가려고 한다. 이는 한수원이 한빛 삼 호기 재가동 시 약속했던 일곱 가지 이행사항을 제대로 실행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원안위 용인하에 한빛 사 호기를 재가동하려는 것으로 우리는 결코 이를 용납할 수 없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제도적인 절차에서 부실공사에 대한 진상을 조사하여 구조 건전성 평가에 반영하지 않는다면 국회, 언론 등 모든 제도적, 사회적 검증 체계를 가동하여 한수원과 규제기관인 원안위와 원자력안전기술원의 규제 실패에 대하여 추궁해, 추궁해 갈 것이다. 다음을 강하게 요구하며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원자력안전위원회는 보수공사를 중지시키고 부실공사 근본원인 조사를 즉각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하나, 원안위와 원자력안전기술원은 공공원인 조사만을 하였다. 이는 부실공사를 눈감아주기 위한 수단에 불과하다. 부실공사에 대한 전반적인 조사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하나, 당시 작업자나 제보자, 제보를 받아 이의를 제기한 사람 등을 조사해야만이 밝혀지지 않은 부실공사 내역을 알 수 있다. 근본적인 부실공사 진상조사를 즉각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하나, 구조 건전성 평가 심사를 하는데 부실공사와 관련 진상조사 결과를 반영하지 않는다면 누가 안전확인을 해준단 말인가? 원안위는 규제기관으로서의 제대로 된 역할을 마땅히 수행하라.
수행하라! 수행하라! 수행하라!
한빛 사 호기에 십 센티미터밖에 남지 않은 격납 건물 백오십칠 센티미터 구멍은 전 세계적으로도 전무후무하다. 원안위는 이것을 일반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하는가? 이 사안을 팔월 십일일 원안위 차기회의에서 회의에서 보고사안이 아닌 심의 의결 안건으로 전환하라.
전환하라! 전환하라! 전환하라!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 한빛 핵발전소 대응 호남권 공동행동, 영광 핵발전소 안전성 확보를 위한 공동행동.
자, 반갑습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저, 저는 핵없는 세상을 위한 고창 국민행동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 윤종호입니다. 어, 오늘, 오늘 저 한수원에서는 오후 두 시부터 목합, 어, 모형을, 어, 모형을 놓고 그것을, 어, 실험한다고 합니다. 어, 이 목합 과정은, 어, 지금 지난 칠월 칠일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어, 기타 보고로 사, 한빛 사 호기와 관련해서, 어, 구조건전성 평가 등을 한 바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원안위가, 어, 보수공사는 진행을 하고 나머지 미흡한 부분은 재보고를 하라, 이렇게, 어, 기타 보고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어, 그 결정 이후에 지금 한수원은, 어, 이런 과정들이 적법하다라고 생각하고 보수공사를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천이십 년에 저희들은 악몽 같은 기억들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 문제들이 있었던 한빛 삼 호기, 결국 원안위의 기타 보고로 통과되고 난 이후에 삼 호기가 결국 재가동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들이 계속 문제 삼는 거는 한빛 삼, 사 호기, 한국형 원전의 시작이라고 하는 한빛 삼, 사 호기가 숱한 부실들을 통해서 건설되어졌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것에 대한 어떠한, 어, 제대로 된 진상조사 없이, 확인 없이 지역 주민들의 불안을, 불안한 가운데도 불구하고 계속 한수원의 입장에 따라서 재가동을 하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생각하기에 이번 목합, 이 보수공사는 실험, 어, 실험적 보수공사는 향후 재가동을 하기 위한 일련의 과정의 첫 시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은 이러한 목합 공사를, 어, 반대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중단하라는 뜻과 취지를 모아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급하게 기자회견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저 먼저 구호부터 하나 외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들은 불안하다. 부실시공 한빛 사 호기 공국 보수공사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예. 졸속적인 보수공사 즉각 중단하고 제대로 된 진상조사부터 실시하라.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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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어, 오늘 지... 자, 그러면 오늘 이 한빛, 한빛 사 호기 가동 획책 중지를 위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기자회견은 어, 호남권 한빛 핵발전소 대응을 위한 호남권 공동행동과 영광 핵발전소 안전성 확보를 위한 공동행동이 함께 어, 주최하게 되었습니다. 어, 호남권 공동행동은 고창에 있는 핵없는 세상을 위한 고창 국민행동, 또 광주 전남 핵없는 사회를 위한 광주 전남 행동, 그리고 탈핵 에너지 전환 전북연대, 그리고 또 정읍에 있는 대책위가 함께 연대한 곳입니다. 어, 그럼 오늘 이번 그 한빛 사 호기 보수공사와 관련하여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규탄 발언을 먼저 영광핵발전소 안전성 확보를 위한 전 집행위원장이신 김용구 선생님으로부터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광 삼, 사 호기 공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든지 간에 이게 팔십 년대 말, 아, 그러니까 이제 전두환 정권에서 미국 시사하고의 계약부터 이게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어, 실질적으로 이제, 어, 바로 시사하고 원자력 연구소하고 설계를, 어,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팔십구 년도에, 어, 원자력, 아, 당시에 과기처로부터, 어, 건설허가를 받아서, 어, 이제 그 팔십구 년도부터, 어, 구십사 년도까지 이 건설 공사를 시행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심각한 문제가 어디서부터 발생이 되냐면 설계에서부터 발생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리고, 어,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우리 영광의 핵추방운동연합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 핵추방운동연합에서 이건 설계에 심각한 문제점들이 있다. 어, 특히 이제 증기발생기라든가, 어, 그 원자로 헤드, 원자로 상부에 있는 헤드 안내관, 어, 이런 것들이 인콜 육백을 쓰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문제 제기를 많이 했었죠. 근데 그것이 이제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만은, 어, 지금 삼, 사 호기, 오, 육 호기 전체를 어째요? 어, 원자로 헤드를 전체 교체한다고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문제는 이제 용접을 하면서, 어, 그 불량 용접을 해가지고 문제가 된 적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삼, 사, 오, 육 호기 전체를, 어, 증기 발생기를 지금 교체를 하고 있거나 앞으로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굉장히 그때 당시 설계 결함이 나타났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팔십구 년도 십이월 달부터, 어, 실질적으로 공사가 들어간, 이 격납 건물 공사가 들어갔는데요. 어, 그 고-, 격납 건물 공사를 하면서 처음부터 부실이라고, 어, 영광 내에 소문이 나기 시작했고, 그, 그러면서 이제 구십 년대 초반에, 어, 저희 성당을 찾아오고 원불교를 찾아가고 농민회를 찾아가고, 어, 그래서 이제 영광의 그 현지의 작업자들이 우리를 차, 우리에게 찾아와 가지고 이거 부실공사가 되고 있는데 어떻게 할 거냐. 일, 호기는 이렇게까지 심하지 않았는데 삼, 사 호기 때는 너무 심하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었고, 그것의 결과물이, 어, 백오십칠 센티미터짜리 그 공극입니다. 실질적으로 이거는 십 센티미터밖에 남아있지 않았지 않습니까? 백육십칠 센티미터에서 백오십칠 센티미터는 공극이었고 나머지 십 센티미터만, 어, 지금 그 남아 있었던 어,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이걸 오늘 목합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 굉장히 이제 심각한 부분이었는데 실질적으로 이것은 보여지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내부에 지금 공극이 어떤 형태로 돼 있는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부분을 어, 한수원에서는 고, 내부 공극이 이십이 개 정도밖에 없을 것이다라고 가정을 하고 했는데 그거이 실질적으로 이십이 개만 있을 것인지, 그 다음에 자기들이 생각하고 있는 부피 정도밖에 안 되는 건지 더 큰 건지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어, 우리들한테 전혀 지금 설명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시켜버리고 이 구조 건전성 평가를 끝내고 원자력 안전위원회 심사까지 끝내버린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어떻게 됐든지 간에 그 진상조사 부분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삼, 사, 오기와 관련된 어떠한 행위에 대해서도 인정할 수 없다라는 게 어, 우리 대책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 만약에 한수원이 이대로 계속 간다고 한다면 어, 국회라든가 시민사회들하고 같이 어, 그 제도적 검증, 사회적 검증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어, 구호 하나 외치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실절속 보수공사 용인하는 원안위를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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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주민 무시하고 한빛 사호기 재가동하려는 한수원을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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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들은 불안하다! 제대로 된 진상조사 없이 한빛 사호기 재가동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자, 다음은 규탄 발언 어, 광주환경운동연합 사무처장님을 맡고 계신 이정희 처장님으로부터 어, 규탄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민들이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집 철근 콘크리트 건물을 지을 때 건물 안에 비어있는 공극이 있다 해서 그걸 떼워서 건물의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냐고. 그 어렵습니다. 이 시민들의 상식으로 봤을 때도 이 콘크리트 공극이 만들어진 건물을, 그리고 그게 또 원형 돔에 있는 형태의 그 콘크리트 공극을 우리가 때우는 공사 이런 것들을 해서 정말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들은 많은 의문점을 자아냅니다.
과거에 후쿠시마 핵발전소 사고가 일어났을 때 한국 정부는 그랬습니다. 한국은 후쿠시마와 다르게 원형 돔이 있어서 이 돔이 튼튼하고 안전하게 막아줄 거라고. 그렇지만 이 부실한 원형 돔, 이 콘크리트 건물 자체가 부실하게 구멍이 숭숭 뚫려 있고 철근은 노출되고 이런 원형 돔이 핵발전소의 사고로부터 안전을 그 지켜내는 장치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없다라고 하는 것들이 분명하게 많은 전문가들이 그동안 얘기해왔고 해외 사례에서도 이 안전, 안전을 담보할 수 없다라는 게 밝혀져 있음에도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안전을 내팽개치고 사 호기 재가동, 삼 호기 재가동을 논의했습니다. 단순하게 뭐 오늘 뭐 시험 공사 그, 그 모듈을 만들어서 모형을 만들어서 하는 공사들을 하고 이후 보고한다고 하지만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책임지고 결정하, 결정하는 부분들은 안전을 빼놓고 지금 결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핵발전소의 삼, 사 호기와 관련해서는 이천십칠 년 공극이 발견되고 철근이 노출되어 있는 모습이 드러나고 했던 것들이 과거 건설 당시 전두환 노태우의 오천억 비자금설과 연관되어 있음을 과거에도 그 주장, 그 과거에도 의문점이 제기됐고 과거 그 당시 국회에서도 청문회가 열릴 정도로 삼, 사 호기와 관련한 이 건설 과정의 부실, 의혹들은 꾸준하게 제기되어 왔습니다. 그 결과 이십여 년이 지나고 이천십칠 년 부실한 공사가 정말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들이 여실히 드러나 있는 상황에서 이 삼, 사 호기는 재가동을 위한 조처가 아니라 폐쇄를 위한 조치, 폐쇄를 위한 단계로 나아갈 것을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자 그러면 오늘 저희들의 주장을 담은 어, 기자회견문 낭독을 어, 핵없는 세상을 위한 고창 국민행동 대표를 맡고 계신 최재일 대표님과 전국금속노조 광주자동차 부품사 비정규직 지회 어, 서영훈 교육선전부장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성명서. 한국수력 원자력은 오늘 그러니까 팔월 십일 오후 두 시 한빛 사 호기 격납 건물 콘크리트 공극 보수 공사에 들어가기 위한 목합 시험을 실시한다. 이는 지난 칠월 칠일 원자력 안전위원회 제백육십 차 회의에서 보고안건으로 상정된 한빛 사 호기 구조 건전성 결과와 공극 원인 조사 결과에 따라 진행되는 보수공사의 시작을 앞두고 진행하는 것으로 주 증기 배관 하부에서 발견된 깊이 백오십칠 센티미터의 최대 공극의 모형을 사용해 그라우트 혼합, 주입, 배출 등의 보수 과정을 실험하는 것이다.
이후 팔월 십팔일부터는 공극을 보수하는 타설 작업이 본격 시행될 예정이다. 한빛 사 호기 문제는 이천십칠 년 유월 격납 건물의 격벽과 상층부가 연결되는 둘레 길이 약 백삼십팔 미터 부분에 약 이십 센티미터 깊이 환형 공극이 발견된 것부터 시작되었다. 증기 발생기의 길이 십일 센티미터에 이르는 중형 망치가 발견되기도 했다. 그 조사를 통해 격납 건물 콘크리트 공극 백사십 개소, 철근 노출 이십삼 개소, 그리고 누유 십오 개소 등 수많은 문제가 터져나와 현재 약 오 년 이상 가동을 멈추고 있는 상태다. 한빛 사 호기와 동시에 건설된 한빛 삼 호기 또한 동일한 격납 건물 공극 문제로 가동을 멈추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먼저 재가동했다. 한빛 삼, 사 호기가 격납 건물에 심각한 문제가 다수 발생한 근본 원인은 천구백팔십구 년 건설 당시부터 제기되어 온 부실시공, 부실공사 때문이라는 것은 이미 한수원과 원안위조차도 인정하는 주지의 사실이다. 한빛 삼, 사 호기는 최초로 국내 기업 주도로 건설하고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상업가동을 시작했다. 당시 원전 건설 기술과 경험이 부족한 데다가 비용 절감을 이유로 부실공사가 계속 이어졌다. 다음 거. 야간 콘크리트 타설, 관리 감독 부재 및 품질에 대한 문제점을 과소 판단하는 등 수많은 부실 행위가 이어졌다. 한빛 삼 호기가 졸속으로 재가동 절차에 들어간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당시 한수원과 영광범대위는 격납 건물 상부동 조사 실시 등을 담은 일곱 가지 이행사항을 약속한 바 있다. 그런데 현재까지 일곱 가지 이행사항은 제대로 지켜지지 않은 상태다. 무엇보다 격납 건물 상부동 문제는 아직 제대로 된 조사가 마무리되었다고 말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럼에도 한수원은 오늘 목합 시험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보수공사에 들어가려고 한다. 이는 한수원이 한빛 삼 호기 재가동 시 약속했던 일곱 가지 이행사항을 제대로 실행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원안위 용인하에 한빛 사 호기를 재가동하려는 것으로 우리는 결코 이를 용납할 수 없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제도적인 절차에서 부실공사에 대한 진상을 조사하여 구조 건전성 평가에 반영하지 않는다면 국회, 언론 등 모든 제도적, 사회적 검증 체계를 가동하여 한수원과 규제기관인 원안위와 원자력 안전기술원의 규제 실패에 대하여 추궁해, 추궁해 갈 것이다.
다음을 강하게 요구하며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보수공사를 중지시키고 부실공사 근본원인 조사를 즉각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하나, 원안위와 원자력 안전기술원은 공극원인 조사만을 하였다. 이는 부실공사를 눈감아주기 위한 수단에 불과하다. 부실공사에 대한 전반적인 조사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하나, 당시 작업자나 제보자, 제보를 받아 이의를 제기한 사람 등을 조사해야만이 밝혀지지 않은 부실공사 내역을 알 수 있다. 근본적인 부실공사 진상조사를 즉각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하나, 구조 건전성 평가 심사를 하는데 부실공사와 관련 진상조사 결과를 반영하지 않는다면 누가 안전확인을 해준단 말인가? 원안위는 규제기관으로서의 제대로 된 역할을 마땅히 수행하라. 수행하라, 수행하라, 수행하라. 한빛 사 호기에 십 센티미터밖에 남지 않은 격납 건물 백오십칠 센티미터 구멍은 전 세계적으로도 전무후무하다. 원안위는 이것을 일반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하는가? 이 사안을 팔월 십일일 원안위 차기회의에서 회의에서 보고사안이 아닌 심의 의결 안건으로 전환하라. 전환하라, 전환하라, 전환하라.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 한빛 핵발전소 대응 호남권 공동행동, 영광 핵발전소 안전성 확보를 위한 공동행동.
예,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어, 뭐 저희들의 주장이 대체적으로 담긴 어, 그 기자회견문을 읽어주셨는데요. 어, 내일 원자력 안전위원회 회의가 또 있습니다. 어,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도 어, 일부 위원들은 한빛 사 호기와 관련해서 지난번 기타 보고에서 논의되는 당시에 어, 지금의 그 구조 건전성 평가의 미흡한 점들을 여러 가지를 지적하고 있는데요. 어, 그 중에 하나로서는 어떤 규제 기준, 최신 기술 기준을 좀 적용한 그 규제들과 구조 건전성 평가를 한 것이냐에 대한 대해서 따지시는 전문 위원님들도 계셨고요. 더불어서 어, 지금의 그 구조 건전성 평가가 뭐 적절하다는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그거는 어떤 정상사고 혹은 정해져 있는 실험적인 규모의 사고에서는 가능하다 하, 하지만 만약에 후쿠시마 사고와 체르노빌 사고와 같은 어, 중대사고에 대해서는 전혀 고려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런 점들을 어, 내일 원안위에서 또 어떻게 다룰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들도 어, 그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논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이 내용 속에 담지는 못했지만 어, 중대사고 시 과연 저 격납 건물이 버텨낼 수 있을 것이냐, 그리고 여러 최신 기술 기준들을 많이 요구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담보한 구조 건전성 평가였느냐 하는 건 여전히 논쟁으로 남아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기자회견을 어, 마무리하기 전에 한 두 가지 구호만 외치고 마지막으로 저희들의 주장을 담은 구호 두 가지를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들은 불안하다. 부실시공 한빛 사호기 공국 보수공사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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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실절속 보수공사 용인하는 원안위를 규탄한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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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장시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